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첫 번째 상품, 리빙박스의 개념을 바꿔준 제품이죠. 기존 리빙박스 대부분이 각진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요. 수납할 때 의류나 이불은 상관없지만 박스 형태를 보관할 때요. 모서리가 곡면으로 되어 있어 수납이 좀 불편할 때도 많습니다. 또한 가격대도 비싸지만 딱히 공간 활용이 뛰어나진 않고 상단으로만 커버가 열리기 때문에 매번 쌓아두어 보관할 텐데요. 꺼낼 때마다 모든 쌓여진 리빙박스를 꺼내야 했던 불편함이 있었죠. 이 제품은 확실히 이런 활용적인 면에선 훨씬 편해요. 층층이 쌓을 수도 있고 바퀴가 있어 끌고 이동도 편하고요. 무엇보다 모든 면적으로부터 커버가 오픈되는 방식으로서요. 쌓아둔 리빙박스를 분리하지 않고도 간편하게 수납 물건을 꺼낼 수 있답니다. 이로 인해 공간의 제약 없이 어떤 형태로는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확실히 사용성이 높아진 인기 제품입니다. 두 번째 상품, 가성비 가장 뛰어난 10.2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죠. IMAGEBON 제품으로 가격 대비 만족도 참 좋습니다. 저도 메인으로 1년 넘게 사용하고 있었을 만큼 가성비 뛰어납니다. 리눅스 기반으로 상급 제품과 스펙적인 차이 전혀 없기 때문에요. 리눅스는 굳이 비싼 제품을 구입할 필요가 없다는 걸 보여준 제품입니다. 옵션에 따라 전방 4K 블랙박스 유무 선택 가능합니다. 블랙박스 녹화 자체가 발열이 꽤 발생을 하기 때문에요. 발열 걱정이 되신다면 블랙박스 없는 모델 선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하고요. 가성비 뛰어난 제품인 만큼 연결성과 호환성도 두루두루 인기 좋은 제품이죠. 가격이 브랜드 제품치고 가장 저렴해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세 번째 상품, 5만 건 이상의 판매량, 평점 4.8점, 리뷰 12,400여 개의 후기가 검증하는 인기 제품이죠. HY300 후속작인 HY320 미니빔 프로젝터입니다. 워낙 인기도 많고 판매량도 많은 모델이다 보니 딱히 설명이 필요 없는데요. 전작에 비해 개선된 디자인과 더욱 밝아진 ANSI 갖췄지요. 캠핑용으로 많이 구매하는 인기 모델이었는데요. 요즘은 1인 가구에서 큰 화면으로 OTT 시청하기 위해 많이 구입해요. 전작에 비해 1.9배 밝아진 390 ANSI를 채용해서 한층 더 좋아졌고요. native 1080p 지원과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0 탑재했네요. 안드로이드 11 OS 탑재에 자체 OTT 시청도 가능하지만요. 루팅 OS이기 때문에 일부 OTT 앱 설치가 안 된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390 ANSI를 탑재한 미니빔 프로젝터로 가성비 굉장히 좋습니다. 3800 이상의 빔 프로젝터를 썼고 현재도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요. 이 정도 가격대에선 충분히 만족 이상을 보여주는 제품이란 걸 인정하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 판매량 5만 건 이상, 평점 4.8점, 7,980개의 리뷰가 있는 샤오미 공기압 에어펌프2입니다. 가장 먼저 타이어 공기압 제품으로 등장한 모델로서요. 수많은 경쟁 제품과 비슷한 제품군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독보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대표적인 제품이라 할 수 있어요. 저도 1세대와 2세대 모두 가지고 있지만 만족도는 참 좋습니다. 수시로 사용하는 제품은 아니기에 차량에 넣어두고 쓰는데요. 타이어 공기압 넣을 때 직접 간편하게 넣을 수 있어 좋습니다. 요즘 카센터만 가도 공기압 넣을 때 5,000원을 받는 곳이 많죠. 굳이 매번 돈을 내고 넣지 말고 언제든지 자유롭게 넣어보세요. 차량 비상용품으로 1순위에 꼽는 제품으로요. 공간 제약 없이 집이나 여행 가서 급하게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IMAGEBON 제품과 OBDPEAK K2 PRO 제품입니다. 두 제품 공통사항으로는 11.3인치 제품이라는 것이고요. 모두 올 초와 최근에 출시를 한 신제품이라는 것인데요. 출시하자마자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인기 제품입니다. 딱히 비슷한 제품이 국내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독보적인 제품으로요. 전작인 10.26인치보다 1인치 커졌는데 실체감은 그 이상으로요. 더 큰 화면을 찾는 분들이 많이 구입을 하고 계시더군요. 새로운 UI 적용과 외형 갖췄고 대부분 기능을 10.26인치와 동일합니다. 다만 작은 디스플레이에서의 1인치는 생각보다 크게 느껴지는데요. 화면에 뿌려주는 정보가 한층 더 크게 보여주기 때문에 시원시원합니다. 차량용품 중 판매량 가장 많고 인기 많은 모델로서요. 구형 차량들도 티맵을 큰 화면에 시청 가능하기 때문에 인기 많고요. 센터페시아 탈거 없이 대시보드에 올려두고 사용하기 때문에요. 실용성과 활용성 때문에 구매하는 분들 많은 인기 모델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 행사 때를 비롯해 평소에도 판매량 많은 알리 인기템이죠. MIXI 여행용 캐리어 제품입니다. 여러가지 디자인으로 판매를 하고 기능성도 다르기 때문에 제품마다 디자인이 흡사하더라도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기존 캐리어와 달리 전면 개폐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전면 커버를 열면 바로 수납 공간이 보이지 않고 노트북이나 간단한 수납이 가능한 포켓이 위치하고 있어서요. 캐리어에 수납된 것들이 그대로 노출되지 않아 좋아요. 여기에 와이드 손잡이를 채용해 기존 캐리어와 달리 수납 공간 확보가 좋습니다. 캐리어 확장은 되지 않지만 이런저런 편의성 때문에 훨씬 만족도 높답니다. 디자인도 좋고 부드러운 바퀴도 소음 없이 꽤나 괜찮습니다. 잠금 장치를 비롯해 편의적인 부분까지 만족도 높은 인기 캐리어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판매량 5만 건 이상, 평점 4.8점, 14,888개의 리뷰가 있는 인기 판매 모델인데요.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인 R36S입니다. 휴대용 게임기가 이 정도의 판매량과 인기가 있을 거란 생각 못 하셨을 텐데요. 그만큼 알리를 대표하는 인기 판매 제품 중 하나입니다. 판매량, 평점, 리뷰가 말해주듯 휴대용 제품에선 독보적인 인기 얻고 있습니다. 3.5인치 IPS 디스플레이 채용했고 수많은 레트로 게임 지원합니다. 온라인에서 최적화된 세팅 방법도 쉽게 검색될 만큼 사용자 많습니다. 오락실에 있던 레트로한 다양한 장르의 게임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고요. 추가로 얼마든지 게임을 찾아 넣을 수 있습니다. 에뮬 게임기로 PSP까지 돌아갈 만큼 쾌적한 게임 플레이 제공합니다. 여덟 번째 상품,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인데요. 많이 소개를 해드린다 해서 판매량이 무조건 많은 제품은 아니에요. 평점 4.9점, 5,000개 이상 1,180개의 리뷰가 있는 인기 모델입니다. 상품이 단일 판매가 아닌 여러 카테고리를 통해 판매되다 보니까요. 이 제품도 이쪽 분야에선 독보적인 판매량의 제품일 수 있습니다. 4V 끝판왕이라 불리우는 WORX 4V 미니 전동 드라이버죠. 공구 유튜버들이 극찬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실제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제품을 쓰고 난부턴 12V 전동 드라이버를 아예 꺼내지도 않고 있답니다. 그만큼 실용성도 좋고 대부분 필요한 환경에선 이거 하나면 해결됩니다. 초미세 드라이버 사용하는 환경부터 일상적인 환경까지 7단 토크로 전부 해결 가능하고 비트도 다양하게 제공해서 활용 좋아요. 구형이 아닌 WX242 신형 모델 추천드려요. 퀵척, LED, 토크, 디자인 등 변화된 부분 많습니다. 아홉 번째 상품, Baseus USB-C 케이블입니다. 3in1 형태의 제품으로 PD 100W 고속 충전 지원해요. 개폐식 케이블 형태를 사용하고 있어 깔끔한 보관이 가능하고요. 사용할 때만 빼서 사용하기에 관리도 편해요. 최대 1700mm 길이를 제공하기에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케이블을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본체 하단 테이프로 고정하세요. 필요할 때만 케이블을 빼서 사용하니 관리도 편하고요. 3개의 케이블은 라이트닝, USB-C, 마이크로 USB 포트 지원합니다. USB-C 최대 100W, 라이트닝 단자는 20W, 마이크로 USB 최대 18W 지원합니다. 최대 충전 속도 역시 빨라 여러 디바이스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보통 이런 형태의 제품들이 내구성이 떨어지거나요. 최대 충전 속도 역시 떨어져 활용성이 떨어졌다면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실구매자 평가 좋은 Baseus 케이블입니다. 10번째 상품, 개인적으로 강추한다고 소개해드렸던 제품입니다. 현재 2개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만족도와 품질 강추해요. LED 책상 램프로 무선으로 이용도 가능하고 본체가 자가공간 활용도 좋고요. 95CRI로 햇빛 기준 상당히 자연광과 가까운 빛 제공해서 눈이 편안합니다. 또한 조도 센서가 있어 주변 환경에 맞는 자동 밝기 조절도 되고요. 무엇보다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가지고 다니면서 거실이나 책상, 침대 옆에서도 사용해보세요. 조명 밝기도 상당히 괜찮은 수준으로 만족도 높습니다. 접이식 제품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깔끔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서요. 꼭 집이 아니더라도 출장이나 여행 가서도 조명으로 쓰기 좋습니다. 가격이 상당히 괜찮은 수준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11번째 상품, 비슷한 미니 PC 중 판매량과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N100 CPU가 탑재된 모델은 성능의 갭 차이가 거의 없는데요. 외형 크기, 일부 스펙 차이가 있을 뿐 기본적인 성능은 동일합니다. 그런데도 구매자들의 후기들을 보면 재구매자들이 많더군요. 그만큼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이유이기도 하겠네요. N100 CPU, 8기가 메모리, 256기가 SSD 기본 제공하고요. 추가로 2.5인치 하드디스크 추가 장착 공간을 제공합니다. USB 3.0 2개, 2.0 2개, HDMI 2.0 2개, 기가 이더넷 포트 제공합니다. 이어폰 폰자와 와이파이 5, 블루투스 4.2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통 디자인이나 기능, 스펙을 보거나 가격을 보고 고려하는 편인데요. 재구매자들이 같은 말을 하는 것으로는 안정성도 괜찮고 발열관리도 괜찮다는 평가들을 하고 있네요. 12번째 상품, Anker 나노 파워뱅크 30W 제품이에요. USB-C 타입을 케이블을 손잡이끈 형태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추가 USB-C, USB-A 포트 각각 한 개씩 탑재하고 있고요. 입출력 양방향 PD 30W 출력을 갖춰 사용할 때나 충전할 때도 수월합니다. 최근 휴대용 보조 배터리들은 이처럼 케이블을 스트랩 형태로 제공한대요. 따로 케이블을 챙기지 않아도 되고 평소엔 스트랩처럼 쓸 수 있어서요. 실용적인 면에서 확실히 편리해지긴 했어요. 1000mAh 용량 갖추고 있고 콤팩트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보여줍니다. 상급 제품에만 탑재했던 vibrant 컬러 스크린 채용하고 있습니다. 쉬운 모니터링 도와주며 remaining 배터리 정보 함께 제공하네요. 디테일한 충전 포트 정보까진 제공하지 않지만요. Remaining 배터리 정보를 통해 잔량과 충전 시간 확인 가능합니다. 평소 라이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